아름다운 밥 짓는 손으로 언제나 위풍당당했던 월사부인 권씨. 월사 이정구는 선조 때의 사람으로 임진왜란 때에는 명나라와의 외교 교섭에 많은 공을 세워 그 공으로 병조판서와 예조판서를 거쳐 영의정까지 오른 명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월사가 그런 고관대직을 골고루 지내면서도 청빈한 명재상으로 만백성들의 추앙을 받아온 데는 그의 배후에 숨어있는 권씨 부인의 내조의 공이 절대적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월사 이정구. 이정구는 천오백육십사 년 종오품 현령을 지낸 아버지 이계와 어머니 광산 김씨, 김표의 딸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한성부 성저십리 청파에서 태어났으며 기자헌과 동향 출신입니다. 이후 거주지를 한성부 동부 숭교방으로 옮겼으며 죽을 때까지 숭교방에서 살았는데 처는 예조판서 권극지의 딸로 안동 권씨이며 윤근수의 문하에서 수학했습니다. 선조 십팔 년인 천오백팔십오 년에 식년시 진사시에 삼 등 사십칠 위로 입격하고 정구품 종사랑의 품계에 올랐고 이후 선조 이십삼 년인 천오백구십 년 증광시 문과의 병과 이십이 로 급제해 본격적으로 벼슬길에 올랐습니다. 중국어에 능해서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 걸친 어려운 시기에 어전통관으로 명나라 사신이나 지원군을 접대할 때에 조선 조정을 대표하며 중요한 외교적 활약을 했습니다. 양호 사건과 정응태 무고사태에 조선 조정이 휘말려 명나라에게 크게 곤혹을 치르게 생겼을 때 이정구가 명조정에 상신한 주문으로 겨우 혐의를 벗었습니다. 딸 중 한 명이 참판 홍영과 결혼했는데 그 딸이 낳은 아들이 홍주원으로 홍주원은 선조의 딸 정명공주와 결혼해 이후 홍봉한, 홍인한 형제와 혜경궁 홍씨, 홍국영의 선조가 됩니다.
월사 부인 권씨는 판서 권극지 대감의 딸로 명문 대가의 규수 출신이었으나 천품이 현숙하고 지혜로워 처녀 시절에도 매사에 근면 성실하고 근검 절약하여 세인의 모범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출가 후에는 가정을 다스리는 데 있어 항상 검소를 좌우명으로 삼아 평생에 비단옷을 입어본 일이 없었고 몸에 폐물을 지녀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일국의 재상인데다 현주, 백주 두 아들도 벼슬이 높아 당상관이 되었으니 권씨 부인은 호강을 하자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비록 수하에 많은 비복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과 아들의 밥상만은 언제든지 권씨 부인 자신이 손수 돌보아 직접 갖다 올렸다고 합니다. 권씨 부인이 몸치장을 검소하게 하는 것에 여러 부인들이 왜 그리 검소하게 생활을 하냐고 묻자 집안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은 무명 옷이라도 깨끗하게 빨아 입으면 그만이지 비단옷을 왜 입겠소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실상 권씨 부인은 모범이 돼야 할 벼슬아치의 부인들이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면 나라의 꼬락서니가 장차 어찌 될 것이냐고 대답해주고 싶었으나 상대방을 생각해 그렇게는 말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남편 월사가 병조판서와 예조판서를 거쳐 약원 도상으로 있을 때의 일이었는데 선조가 첫째 딸인 정명공주의 집에 혼인잔치가 있어 만조백관의 부인들을 공주의 집으로 초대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대 패션 리더라고 할 만한 만조백관의 부인들은 공주의 초청을 받은 만큼 저마다 경쟁이라도 하듯 호화찬란한 비단옷에 눈이 부시도록 광채나는 패물을 몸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넓은 대청마루에 모여 앉아 비취반지가 어떻고 산호 노리개가 어떻고 하며 제각기 패물 자랑을 하기에 여념이 없었는데 때마침 중문 안으로 한 노부인이 들어섰습니다. 젊은 벼슬아치의 부인들은 중문 안으로 들어오는 노부인의 초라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노부인은 깨끗한 무명 치마 저고리만을 입었을 뿐 손에는 그 흔한 가락지 하나도 지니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 할머니는 누구야? 지나가던 늙은이가 집을 잘못 알고 들어온 게 아냐? 아무래도 길을 잘못 든 노파가 분명해. 공주님 댁에서 저렇게 초라한 노파를 초청했을 리가 만무하거든.
젊은 벼슬아치의 부인들은 그 노파를 경멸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으나 노파가 앞마당으로 들어서자 정명공주는 반갑게 달려나와 그 부인을 대청으로 인도해 가장 높은 자리에 모셔 올렸습니다. 공주댁 초청년의 무명 치마저고리로 나타난 그 노파는 월사 대감의 정경부인 권씨였기 때문으로 젊은 아낙네들은 주인 공주가 그 노파를 정중하게 받들어 상좌에 모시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런 성대한 잔치에 저렇듯 소탈하게 차리고 나타난 저 부인이 도대체 누구일까요? 지금 옆에 있는 부인이 귀띔을 해주는데 저 할머니는 월사대감댁 정경 부인이시래요. 저렇듯이 건박하게 차리고 오신 분이 월사대감댁 정경 부인이시라고요?
젊은 아낙네들은 한결같이 놀라움을 금할 길이 없었다는데 나라에서 최고 벼슬을 지낸 어른인 월사 대감의 부인이 공주댁 초청년에 패물 하나 없이 무명 치마 저고리만 입고 왔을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젊은 부인들은 그제야 자기들의 화려한 행장을 돌아보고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는데 식사가 끝나자 월사 부인은 먼저 돌아가겠노라고 하면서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말씀이나 하시다가 천천히 돌아가시지 않고 왜 이다지도 총총히 돌아가시려 하시옵니까?
정명공주가 손을 붙잡으며 만류를 하자 노부인은 조용한 어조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희 집대감께서는 약원도상으로 새벽같이 대궐에 들어가셨고 맏아들은 이조판서로 정석에 일찍 출근하였고 둘째 아들은 승지로 승정원에 나갔는데 모두들 집에 돌아올 시간이옵니다. 그러므로 가족들이 돌아오기 전에 저는 집에 돌아가 저녁상 준비를 해야 하겠사옵니다.
좌중은 그 말을 듣고 모두들 또 한 번 놀랐는데 남편과 아들이 모두 고관대작이었건만 육십 대인 노부인이 가족들의 음식 뒷바라지를 아직도 손수하고 있다니 부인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정경부인께서는 바깥어른의 식사를 아직도 손수 돌보시고 계시옵니까? 제 영감, 제 아들의 식사를 제가 돌보지 아니하고 그 귀중한 소임을 어찌 하인들에게만 맡길 수 있사오리까? 제가 늙어 죽기 전까지 그 소임은 저에게 맡겨진 거룩한 직책인 줄로 아옵나이다.
노부인은 그렇게 대답하고 총총히 집으로 돌아가 버렸는데 월사 부인의 그런 사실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자 그 후부터 벼슬아치 가정에는 검소한 기풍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월사 이정구는 바둑의 대가 연성부원군 이석형의 오세손으로 모친이 해산할 때 호랑이가 문 밖에 와 엎드려 있다가 선생이 태어난 뒤에야 돌아가 사람들이 신기해하면서 군자가 태어나 문명을 밝힐 상징이라고 여겼습니다. 선조 십팔 년인 천오백팔십오 년에 진사가 되고 천오백구십 년에 문과에 급제하여 한림에 들어갔는데 임진왜란 때 선조가 몽진을 떠나기 전날 광해군의 세자 책봉을 위해 숙직하던 장인 예조판서 권극직가 급서해 몽진길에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급히 장인의 장례를 치르고 가묘를 쓴 뒤 처자와 자신의 부친, 장모, 처제를 데리고 왕을 쫓아 따라갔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명나라 송응창의 요청으로 황신 등과 함께 뽑혀서 경서를 강의해 학자로 존경을 받았으며 명나라에 갔을 때 그곳 문인들의 요청으로 기행문을 모아 조선 기행록이란 책을 만들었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명나라 찬화주사 정응태가 조선이 외국을 유인해 명을 침략한다는 무고를 올려 파란이 일었을 때 젊은 이정구는 부사로 갔습니다. 월사의 문장력은 이때 빛을 발하는데 정응태의 모함에 맞서 무술 변무주를 지어 정응태를 파직시켰습니다. 특히 바둑을 좋아했는데 하루는 월사가 친구와 바둑을 두고 있을 때 어떤 중이 시를 받으러 왔다. 대국이 계속되자 돌아가지 않고 끝까지 기다리자 밤늦게야 바둑을 마친 월사는 그 중에게 이런 시를 써줬다고 합니다.
탄복풍처 목영지, 귤중지 낙일 평기. 사방이 툭 트인 바람 부는 처마 밑에 한낮이 더디가네. 귤 속에 진짜 즐거움은 바둑 한판뿐이라네. 인간 세월 가흥난 정하산승이 시수. 신선이 바둑 한판 두는 동안 인간 세상에서는 도끼자루 썩는다는데. 뜰 아래 구경하는 스님아, 그대는 누구인가?
탄복은 배를 드러냈다는 뜻으로 중국 명필 왕희지의 고사에서 유래한 말인데 여기서는 툭 트였다는 의미로 사용되었고 귤중진악은 신선들이 귤 속에서 바둑을 뒀다는 유계록의 고사에 유래한 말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밥 짓는 손으로 언제나 위풍당당했던 월사부인 권씨 이야기였습니다.